반짝이는 조명 아래 수십만 개 이상의 조명이 비추는 상황에서 대한민국 연예계는 혁신적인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에 대한 높아진 기대감으로 분위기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연예계 최고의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 모여 전설적인 현역가왕 자리를 차지하려는 열정과 힘을 보여주며 그들의 무엇보다도 강력한 경쟁 의지가 돋보입니다. 이들은 예전과는 다른 경쟁의 무대에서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준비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에는 현역가왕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매력적인 콘텐츠들을 지속적으로 시청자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두 가지 매우 흥미로운 티저 영상을 공개하며 자신들의 콘텐츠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티저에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여가수 탑7 명단이 공식적으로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명단이 권위 있는 트롯 한일전 출전을 목표로 구성되어 있어서 앞으로 펼쳐질 음악적인 여정의 의미를 더욱 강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티저로 넘어가면 눈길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문구에 흡입됩니다. 장미 꽃잎보다 뜨겁고 가시보다 아찔한. 전체적으로 이 두 개의 티저는 단순한 광고가 아닌 현역가왕이 관객에게 전하고자 하는 특별한 초대의 일부분으로 약속의 맛이 느껴집니다. 이 화려한 표현들을 통해 강력한 메시지가 떠오르며 그것은 명확한 것입니다. 유명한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매우 주목할 만한 존재감입니다. 이름만 언급하더라도 모두가 인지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탑7의 멤버들에 대한 놀라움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가려진 장막 아래에는 많은 이들의 호기심이 자라고 있습니다. 제작팀의 확신이 드러나긴 했지만 그것이 정말로 굳건한 자신감인지 아니면 거대한 홍보 캠페인의 일부분인지 의문이 남습니다. 모든 약속과 느낌은 현실로서 드러날 때 변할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의 매력은 유튜브 채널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까지 확장되어 계속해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티저 영상이 공유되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그룹의 멤버들 얼굴이 화면에 나타나며 각각의 표정으로 놀람과 설렘을 함께 느끼는 순간을 담아냈습니다. 현역가왕의 여성 트로트 가수들이 경연에 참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밝아지는 눈빛이 그 얼굴들에서 느껴졌습니다. 더불어 현역가왕은 예상보다 약간 더 빠른 시기인 11월에 방영될 계획입니다. 이는 열렬한 팬들에게만 긍정적인 소식뿐만 아니라 제작팀이 관객의 기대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는 결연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트롯걸 IN 재팬 프로그램이 일본에서 진행되며 12월 8일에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비교와 고민이 관객들 사이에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마치 나란히 달리는 두 단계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모두 2024년에 개최될 트롯 한일전 대회를 향해 한 가지 목표를 공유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 현명한 선택의 배후에는 면밀한 고려와 정성스러운 선별 작업이 있었을 것입니다. 한국 대표를 뽑은 이후에 일본 대표를 트롯걸 IN 재팬의 최종 단계에서 선발하여 그들을 트롯 한일전로 이끌어가는 것은 단순히 협력을 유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흥미롭고 도전적인 경쟁을 형성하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기 위한 방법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현역가왕의 넓은 배경 안에서 현재 활동 중인 최고의 여성 트로트 가수를 찾기 위한 생존 경연의 독특한 개념이 중요한 핵심으로 부각됩니다. 이 아이디어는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기본적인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현재 활동 중인 여성 트로트 가수들은 얼마나 많이 있고 그들을 관객들이 얼마나 인지하며 인정할 수 있는지, 이것이 질적인 경쟁을 형성하기 위한 기반이 됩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현재 의문의 시선이 이에 집중되어 있으며 사실 여러 사람들은 여성 가수들을 참가시키는 것이 정말로 용이한 일인지에 대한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국가적 수준의 트로트 가수들의 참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팀을 조성하는 것은 여전히 도전적인 과제임을 우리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티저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최고의 스타들이 모이면 상황이 역전될 수 있는 가능성 역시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과 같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시행하는 대담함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핵심은 제작팀이 최고의 가수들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설득할 수 있는지 여부이며, 이것이 단순히 광고 캠페인인지 아니면 실제로 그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전략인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티저에서 나타난 자신감은 아마도 이야기의 일부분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전개될지는 어떨까요? 이것은 우리가 프로그램의 진행을 지켜보며 주목해야 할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현역가왕의 신속한 진행 속에서 우리는 이 프로그램이 최고의 트로트 가수들을 차례대로 공개하며 광고 캠페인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접근은 매력적인 경험을 선사할 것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첫 번째 참가자의 선택입니다. 이 결정이 프로그램의 홍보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만약 최초로 공개되는 스타들이 관객들의 기대에 부응한다면 분명 현역가왕은 더 큰 관심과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현역가왕의 진정한 자신감인지 아니면 단순히 프로그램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인지를 계속해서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더불어 제작팀이 어떤 뛰어난 트로트 가수들로 팀을 구성할 것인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